스타워즈 마지막 제다이가 크리스마스 박스 오피스를 장악하고 미국에 사억 달러를 모으고 있다. 디즈니 루카스 필름의 스타워즈 마지막 제다이가 크리스마스 기간 동안 국내 박스 오피스에서 사억 달러를 벌어들였다. 더 레스트 제다이는 사천이백삼십이 개의 북미 지역에서 성탄일에 월요일에 약 삼천이백만 달러를 벌어들였다. 이는 이천십오 년 스타워즈 포스 어웨이큰즈를 사천구백삼십만 달러로 추산하고 일 년 전 Rogue One 스타워즈 스토리를 적어도 육백만 달러 이상 상회한 이래로 두 번째로 많은 기록입니다. 크리스마스 일은 스타워즈 더 레스트 제다이에서 금요일 월요일에 일억 달러 이상을 벌어들일 예정이며 십일 일 국내 총계는 약 삼억 구천구백만 달러이다. 스타워즈 더 포스 어웨큰스는 구억 삼천육백칠십만 달러, Rogue One 스타워즈 스토리는 오억 삼천이백이십만 달러로 칠 위를 차지했다. 스타워즈 라스트 제다이는 금요일 일요일 주말 동안 쉰다섯 개 국제시장에서 칠억 오천백만 달러를 벌어들였고 십이월 이십사일 현재 국제 박스 오피스에서 삼억 삼천팔백삼십만 달러를 벌어들였다. 전 세계의 합계는 월요일에 팔억 달러를 상회할 것이다. 소니의 액션 코미디 정너 지 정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는 금요 월요일 기간 동안 삼천칠백육십오 개의 북미 사이트와 약 육천구백만 달러의 육 일간 총 오천이백만 달러의 예상 금액으로 나머지 팩을 이끌고 있습니다. 주마치, 주맨지는 또한 금요일 일요일 주말 동안 쉰세 개 국제시장에서 사천구백오십만 달러를 벌어들였다. 유니버설의 피치 퍼펙트 삼은 사 일 동안 삼천사백사십칠 개의 극장에서 약 이천육백만 달러를 벌어들였습니다. 삼 겔은 안나 켄드릭, 반란군 윌슨, 하일리 스타인펠트, 브리타니 스노, 안나 캠프, 하나 마이리와 함께 벨라스 노래 그룹을 되찾았다. 피치 퍼펙트 삼 또한 주말 동안 열네 개의 국제시장에서 구백팔십만 달러로 시작되었습니다. 휴 잭맨, 휴 잭맨의 더 그레이터스트 쇼맨 인 서커스 창립자 피티 바넘, 바넘, 은 금요일 월요일에 삼천육 곳에서 천사백만 달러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천인 엔터테인먼트에서 제작한 이 영화는 십이월 이십일에 개봉되었으며 처음 육 일 동안 약 천팔백육십만 달러를 회수할 예정입니다. 파라마운트의 다운사이징, 다운사이징 은 금요일 월요일 개장 기간 중 이천오백오십팔 개의 극장에서 칠백삼십만 달러로 부드럽게 데뷔했다. 이 스튜디오는 매트 디먼, 매튜 데이먼, 이 사치품으로 살기 위해 오 인치 높이가 되기로 결정한 가까운 장래의 희극에 육천오백만 달러를 지불했습니다. 관객은 이 영화에 인상적이지 않은 C 시네마스코어를 주었습니다.
다운사이징은 박스의 두 번째 주말인 버더랜드 투 삼천육백삼십 개 사이트에서 구백칠십만 달러, 디즈니 픽서의 오 번째 주말인 코코에서 이천백십일 개의 위치에 칠백사십만 달러로 칠 위를 차지했습니다. 스타워즈 더 래스트 제다이가 열리기 전에 삼 주일간 북미 흥행을 주도한 코코가 삼십사 일 동안 총 일억 육천오백만 달러를 벌어들였다. 초점 특징 제이 차 세계대전 드라마 어둠스 아워의 확장된 실행은 금요일 일요일 기간 동안 팔백육 개 장소에서 오백사십만 달러로 팔 위를 차지했습니다. 게리 올드만, 게리 올드먼, 이 윈스턴 처칠, 윈스턴 처칠로 출연한 이 영화는 제한적으로 한 달 동안 팔백삼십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다. 알평가 코미디 아버지 비쿵어 엘큰 엔터테인먼트와 전력 계약을 통해 배포하고 있는 워너브라더스에 대한 금요일 월요일 동안 그곳에서 이천구백이 극장에서 조용한 오 달러를 거뒀다. 이천오백만 달러의 영화는 오언 윌슨과 에드 헬름, 에드 헬무즈, 이 연기한 형제를 따른다. 폭스 서치라이트의 기예르모 델 토로, 기예어모 델 토로의 더 세이프 오브 워터냐의 확장된 행진은 칠백이십육 곳에서 사 달러 삼십 센트 밀리언으로 십오에 올랐다. 세계 칠 대 골든 글로브, 골든 글로브즈로 선정된 판타지 드라마는 사 주 만에 총 팔백구십만 달러에 달한다. 더 포스트, 스티븐 스필버그 감독, 와 톰 행크스, 탐 행크스, 메릴 스트립, 메릴 스트리프, 이주연한 이 포스트는 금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아홉 개 사이트에서 팔십삼만 달러의 수익을 올렸다. 천구백칠십일 년 펜타곤 논문 출판에 대한 법적 분쟁을 중심으로 한 저널리즘 드라마는 로스앤젤레스에서 세 개, 뉴욕에서 세 개, 워싱턴 디씨에서 세 개 공연을 하고 있다. 폭스는 일월 십이일 저널리즘 드라마와 함께 할 것이다.